안녕하세요. 저는 브랜든 스미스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Stratasys의 TrueDent 소재를 사용해서 커피 denture를 설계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할 일은 주문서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여기서 케이스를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클릭한 다음 수정으로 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주문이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주문을 설정할 때 복사할 denture의 아치에 있는 모든 치아를 선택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저는 상악 denture를 설정해 두었습니다. 제가 가장 먼저 할 일은 gingiva를 선택하고 오른쪽에서 네 번째 아이콘을 클릭하는 것입니다. 가장 마지막 아이콘이 소프트웨어에 이것이 복사 denture임을 알려줍니다. 그 다음에는 플러스 기호로 들어가서 재료를 선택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저는 Stratasys TrueDent 재료를 사용하고 있는지 꼭 확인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모델 재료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차이점은 TrueDent DME 파일이나 TrueDent 재료 파일을 사용하면 TrueDent 3MF 파일에 접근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GrabCAD는 TrueDent 3MF 파일을 사용하지만 STL 파일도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MF 파일이 일반적으로 제가 사용하는 파일이지만 STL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TrueDent 재료 파일을 사용하면 여기 아래 제조 공정에서 두 가지 옵션 모두를 볼 수 있습니다. 소프트웨어에 이미 들어있는 모델 재료 같은 거를 사용하면 STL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TrueDent 재료 파일을 사용할 경우 베이스의 색상도 선택해야 합니다. 이 모든 옵션들은 여기 색상 항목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분홍색을 선택하겠습니다. 만약 베이스만 설정한 채로 두면 출력 결과는 한 조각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TrueDent 재료는 색상 매핑을 위해 두 개의 분리된 조각이 필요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치아도 따로 출력되도록 설정해야 합니다. 여기 보시면 해부학이 선택되어 있고 맨 마지막 옵션을 선택했습니다. 그 마지막 옵션이 바로 인공치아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재료 설정을 꼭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서는 TrueNet 재료 파일이 있다면 그걸 사용하시면 되고 없다면 모델 재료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모델 재료를 사용하는 이유는 3Shape에서 제공되는 재료 중 유일하게 재료 파일에 overmilling이나 드릴 보상이 내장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원하는 부분이므로 다시 한번 모델 재료나 TrueNet 재료 중 가지고 있는 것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는 일반적으로 의치를 디자인할 때처럼 치아를 bridge로 연결하지 않을 겁니다. 그 이유는 복사 의치 소프트웨어에서는 특별히 bridge 기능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대부분의 경우 TrueDent 재료를 사용할 때는 치아를 bridge로 연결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게 하면 치아 각각을 더 개별적으로 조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더 긴 디자인 과정이나 그런 부분이 걱정된다면, 왜냐하면 커플링 메커니즘을 할 때마다 각각의 치아나 bridge마다 한 번씩 작업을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치아를 한 번에 bridge로 연결하면 그 과정을 조금 생략할 수 있고 디자인 과정도 더 짧아집니다. 유일한 문제는 그렇게 하면 의치의 치아 부분이 때때로 덜 개별적으로 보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치아 사이의 유두, papilla 모양이나 그런 부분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상황에 따라 다르게 접근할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디자인 작업에 들어가겠습니다. 또 한 가지 확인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여기 스캔 설정에서 object type이 모델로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만약 실험실 스캐너로 스캔할 거라면 그대로 모델로 두세요. 만약 구강 내 스캐너에서 스캔을 받았다면 여기서 디지털 인상으로 설정해야 합니다. 제 경우에는 모델 스캔이었으니 이제 확인을 선택하고 디자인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다시 케이스를 우클릭해서 디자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또는 원한다면 여기 왼쪽 상단의 주문 바로 아래에 있는 이 화살표를 클릭해도 디자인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복제 의치를 만들 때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이것은 복사본입니다. 다른 작업은 할 수 없습니다. 즉, 치아를 교체할 수 없습니다. 교합에 대해서도 사실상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가져오는 대로 완전히 1대1로 복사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과정이 매우 짧아서 좋긴 하지만 일반 케이스처럼 디자인할 때처럼 customizing이 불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단계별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해야 할 일은 교합면이 맞도록 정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이리저리 드래그해서 치아 위, 바로 그 교합면에 맞추겠습니다. 이제 꽤 괜찮아 보이네요.
여기서 다음을 선택하겠습니다. 이제 조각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할 수 있는 것 중 하나는 실제로 워시 인상체가 있다는 걸 볼 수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면 워시 인상체가 보이게 될 겁니다. 실제로 이걸 제작할 때 제가 할 일은 이 부분을 자연스럽게 섞어주는 것입니다. 여기서 smoothing 도구를 사용하는 걸 좋아하는데 주의해야 할 점은 가장자리를 너무 많이 다듬으면 모서리가 둥글게 변해서 경계 부분이 잘 맞지 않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자주 하는 방법은 경계를 부드럽게 섞어주고 만약 그 부분이 의치 베이스보다 더 튀어나오게 된다면 인상체가 있던 부분 위에 약간을 추가해서 잘 맞도록 하고 의치 베이스의 오목한 부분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의치를 만들 때 오목한 부분이 생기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특히 연마와 광택만 할 거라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경계 부분을 잘 섞어주기 위해 이 부분을 따라가며 작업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할 수 있는 일 중 하나는 Eddy 도구를 사용해서 이 아래쪽에 움푹 들어간 부분을 다시 채워서 전체적으로 좀 더 균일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오목한 부분을 없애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전체를 따라가며 섞어줘야 할 부분이 있으면 계속 블렌딩합니다. 필요하면 그렇게 할 겁니다. 테두리 부분은 피해서 작업해야 한다는 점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그 부분들은 짧아지거나 말릴 수 있기 때문이죠. 너무 많이 건드리지만 않으면 약간 건드리는 건 괜찮아요. 여기서 보면은 이 부분이 정확하지 않은 것 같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더 블렌딩 해주고 그런 부분을 고쳐줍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추가 도구로 돌아가서 보이는 작은 구멍들을 계속해서 수정해 줍니다. 수정이 끝나면 필요하다면 그 부분도 들어가서 블렌딩해서 울퉁불퉁하지 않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washi 인상이 잘 blending된 디자인이 마음에 들면 다음을 선택하겠습니다. 이번 단계에서는 개별 치아를 식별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번 치아부터 시작해서 그 주위를 따라가며 주석을 추가하겠습니다. 지금은 구치의 교합면 중앙 부분과 전치의 절단연 중앙에 각각 이 표시를 해주고 있는 중입니다. 잠시만요. 이렇게 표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작업이 끝나면 다음을 누를 수 있습니다. 이제 소프트웨어가 각 치아를 개별적으로 분할하게 됩니다. TrueDent 시스템에서는 개별 치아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떤 것도 bridge로 연결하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주위를 살펴보면서 수정이 필요한 부분을 편집하겠습니다. 여기 아래를 보시면 연필 아이콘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편집하려면 하나를 선택하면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이제 원하는 윤곽선을 다시 그릴 수 있습니다. 치아 주변을 이동하면 다른 치아에 올라가면 초록색으로 하이라이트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 클릭을 하면 그 치아로 전환되어 편집할 수 있습니다. 바로 그 치아 자체를요. 그래서 각 치아를 자유롭게 이동하며 필요한 만큼 편집할 수 있습니다. 윤곽선이 마음에 들면 다음을 선택하겠습니다. 이 작업을 하면 치아 파일과 베이스 파일이 분리되어 여기에서 분리된 파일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제 들어가서 필요한 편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들어와서 조정이 필요한 작은 선의 각도 같은 것들을 모두 수정할 수 있습니다. 원하지 않는 embrasure 공간을 닫을 수도 있습니다. 틈새나 그런 부분들도 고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 파일들을 사용할 준비가 되도록 다듬는 과정입니다.
보시다시피 저는 거의 각각의 파일 사이를 오가면서 공간을 닫고 있는데 이게 바로 원하는 작업입니다. 겹쳐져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다시 말씀드리지만 실제로 TrueDepth 소재로 프린트할 때는 대부분의 다른 시스템처럼 치아와 베이스를 따로 분리해서 프린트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하는 일은 여기서 치아의 색상 매핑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아들이 서로 맞닿아 있도록 꼭 확인하고 싶습니다. 만약 이런 현상이 보인다면 치은 잇몸이 비쳐 보이는 건 괜찮습니다. 이 부분은 곧 바로 수정될 겁니다. 또한 지금 여기서 보이는 설측 부분에 이런 문제들도 denture base 단계에서 많이 수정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치아의 심미성을 살피면서 모든 embrasure가 잘 닫혀 있는지 등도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잇몸 치은 작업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이 틀니를 복제하고 있다는 점을 염두에 두어야 하지만 만약 다시 조각하고 싶은 작은 부분이 있다면 보통 틀니를 복제할 때는 약간 마모가 심하거나 작은 문제가 있기 마련이니 그런 부분들은 여기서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잇몸을 다시 조각하고 싶다면 그렇게 해서 더 많은 festooning이나 비슷한 작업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대로 하셔도 괜찮습니다. 대부분 틀니를 복제할 때는 잇몸 모양보다는 치아 위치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잇몸을 다시 조각해서 더 보기 좋게 만드는 것도 사실 괜찮습니다. 지금은 설측 부분에서 잇몸이 제대로 생성되지 않은 문제를 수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많이 없애줄 거예요. 때로는 유두가 너무 높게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도 수정해서 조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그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보시면 잇몸 변연의 정의나 그런 게 전혀 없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한다면 여기서 조각 도구를 사용해서 원하는 모양으로 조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 케이스에 맞게 잇몸 변연 두께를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잇몸으로 몇몇 인접 공간이나 그런 부분도 채워 넣을 수 있습니다. 지금은 그냥 전체적으로 둘러보고 있습니다. 만약 앞니 쪽, 즉 보이게 될 부분만 작업하고 싶다면 그것도 괜찮습니다. 사실 원하는 어디든 작업할 수 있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아요. 그냥 실행 취소하시면 됩니다. 지금은 여기에서 유두 조직을 다시 만들어 볼게요. 또 만약 더 festooning을 조각하고 싶으면 그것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래로 내려와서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잇몸의 심미성을 어느 정도 만들 수 있습니다. 정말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어떤 방식으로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잇몸 작업이 끝나면 이름을 새겨 넣으시면 됩니다. 여기에 이름을 양각으로 넣고 싶으시면 그렇게 하실 수 있어요. 여기 원하는 내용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보통 글자가 더 크게 보이도록 모두 대문자로 입력하는 걸 선호합니다. 그리고 값은 -2, 글자 높이는 3.5로 설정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 정도 크기면 다른 색상의 광중합 복합 레진으로 그 부분을 채울 수 있을 만큼 충분히 큽니다. 그렇게 하면 의치 표면에서 약간 도드라져 보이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저는 그 부분에 적용해서 각인을 만들고 그 다음에 광중합 재료 같은 걸로 그 부분을 다시 채워 넣습니다. 혹시 전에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부분이 있다면 여기서 마지막으로 조금씩 수정해 주세요. 여기서 심미적으로도 잘 보이는지 확인하세요. 그리고 직접 조각할 때 주의해야 할 점 중 하나는 모든 치은 변연의 높이를 동일하게 맞추는 것입니다. 약간만 어긋나도 한쪽이 더 높아지거나 하는 일이 생기기 쉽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이 모두 고르게 맞춰져 있는지 확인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모두 조각이 끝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면 됩니다. 이제 결합 메커니즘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단계는 치아의 크기를 베이스에 맞추는 역할을 합니다. 따라서 치아의 장축을 따라 이들을 배치하고 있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최대 결합 깊이인 3을 사용해서 뿌리 형태가 잘 나오도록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GrabCAD에서 이 치아들을 nesting할 때 실제로 더 많은 치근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잇몸 아래 치근이 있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 정말 좋습니다. 최대 값은 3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그 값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음을 누르세요. 저는 치아의 장축을 따라 삽입 경로를 설정해 뿌리가 올바른 방향을 가리키도록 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런 메시지가 뜨면 여기서 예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괜찮습니다. 아무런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이런 교차점이 생겨도 괜찮은데, 왜냐면 우리는 치아를 포켓에 넣는 게 아니라 모든 것을 한 조각으로 프린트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작업을 하다 보면 아마 그 오류가 여러 번 뜰 텐데 괜찮습니다. 또한 사용 중인 소재 파일에 들어가서 이 결합 깊이를 3으로 변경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매번 일일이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위치를 잡고 결합 깊이를 3으로 설정한 다음 진행하면 됩니다. 만약 그 오류가 뜬다면 결합 부분을 약간만 조정해주면 바로 해결됩니다. 이 메시지가 계속 뜨는 이유는 제가 접촉 부위를 당겨서 닫았기 때문인데 이는 치아 사이에 작은 틈이 보이지 않게 하려면 꼭 해야 하는 작업입니다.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glue spacer를 0으로 맞춰야 합니다. Glue spacer는 필요 없으니 0으로 두고 다음을 눌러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여기서 디자인이 마무리됩니다. 이 작업을 적용하는 데는 1분 정도 걸릴 수 있습니다. 이 단계가 끝나면 저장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창을 닫아주면 됩니다. 창을 닫은 후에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합니다. 고급 메뉴로 들어가서 CAM 출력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STL 또는 3MF 파일이 생성되고 다시 한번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 고급 메뉴로 들어가서 CAM을 탐색합니다. 그러면 모든 파일이 저장된 위치로 이동하게 됩니다. 여기 생성된 모든 파일이 있습니다. 이제 이 파일들을 Grab CAD로 가져가서 denture nesting 과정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TrueDent 소재를 사용한 카피 denture 디자인이 마무리되었습니다. 저는 브랜든 스미스였고 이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